나한테는 왜 계속해서 원인 제공자라고 말하고 똑같이 가해를 할까요? 오늘은 사람이 자존감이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존감이 정말 많이 떨어졌을 때는 집단의 뒷담화를 듣고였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왕따 아닌 왕따인 거죠. 근데 다 나를 왕따 시킨 건 아니고 특정 몇몇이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제 귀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 소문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요. 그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진짜 그런가? 라고 자기 스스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사실 그때는 부정을 했는데 당연히 아니니까. 근데 나중에 가서도 그 말들이 상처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렇게 곱씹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말을 흡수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이 떨어졌습니다. 그 뒤로 사람을 만나는데도 굉장히 조심스러워졌고 일단 마음을 온전하게 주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왜 문제라고 얘기하냐면 내 자신이 자유롭지 못하게 된 거예요. 어딘가에 갇힌 느낌? 근데 그 당시에는 내가 안 좋은 일을 겪었기 때문에 그런 방어 기제로서 하는 행동이 스스로를 보호한다고 믿었어요. 근데 그 시간이 한 3, 4년 지속되다 보니까 제 주변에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지더라고요. 혼자가 그냥 편하다라고 합리화를 하면서 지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너무 슬픈 <laughs> 현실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사람을 좋아한다는 거였어요. 사람을 좋아하는데 마음을 표현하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서글프더라고요. 자존감이 떨어지는 이유는요, 내가 분별 없이 이 말 저 말 다 믿어서 그래요. 초반에 저를 욕했던 사람들, 뒷담화를 했던 사람들, 유언비어를 퍼뜨렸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왜 그랬을까요? 제가 진짜 그런 사람이어서 그랬을까요? 사실 저와 관련 없는 사람들도 그 말을 믿었고 또 그 말을 퍼뜨렸는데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의 문제였어요. 자기가 못 견디는 거, 그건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 사람의 물건을 빼앗거나 권리를 빼앗았다면 나도 욕을 먹어 마땅하겠지만 그런 인성의 사람이었으면 욕을 먹어도 별 타격이 없었겠죠? 욕을 먹고 나서 시름시름 앓는 수준의 사람이었다면 뭔가 다른 부분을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상황을 탓하고 타인을 욕하라는 말이 아니라 질 나쁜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질 나쁜 사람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자기 자신을 저버린 사람들. 자신에 대해서 이젠 희망이 없는 거예요. 저도 잠깐이나마 그런 삶을 살아봤지만 내 인생에서 희망이 사라진 사람들은 가장 큰 특징이 자기 자신을 버리려고 해요. 근데 그것도 못하죠. 사실은. 무섭잖아요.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버린다는 게. 그러고 나면 시간이 또 갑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 살게 돼요. 어느 순간 나 자신도 포기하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정신적으로 희망도 없고 의욕 없는 삶을 계속 살아야 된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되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남 탓이에요. 남을 욕하는 거, 험담하는 거. 남을 깎아내려야 자기의 이 삶의 수준이 정당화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타인을 욕하는 게 한 번, 두 번 늘어나고 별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습관화가 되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사회에 굉장히 많아요. 너도 그런 힘든 시간을 보내본 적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냐라고 한다면은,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는 조금 분류를 다르게 해요. 일단 계속해서 나한테만 자학을 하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 사실 이 영상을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타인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자기의 삶이 망가진 것을 타인을 끌어내림으로써 합리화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사실 열외예요. 이미 너무 멀리 나갔어요. 계속해서 문제의 원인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고 자존감이 점점 점점 낮아지면서 결국에는 삶의 의지까지 잃어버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왜 똑같이 남들을 손가락질하고 욕하지 않는 줄 아세요? 아직은 일말의 양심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양심을요, 이제 자기 자신한테 쓰세요. 나한테는 왜 소중한 말 못 해주나요? 나한테는 왜 계속해서 원인 제공자라고 말하고 똑같이 가야 할까요? 그 사실만 딱 깨닫고 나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바로 앞으로는 사회든지 어디든지 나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거나 까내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크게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좀 더 여유가 생기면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불쌍하게 느껴지는 순간까지 오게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나 이제 삶의 의욕도 잃어버렸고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냥 내 자체가 존재 가치가 없고 그냥 싫다, 이런 마음으로 정말 저 지하 밑바닥을 기고 있으신 분들, 역으로 생각하면 엄청난 기회를 품고 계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 사실까지도 믿지 못한 채 나 자신을 진짜 저버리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뒤에서 나를 욕하고 노력 없이 생존에만 급급해서 연명하는 그런 부류들의 삶을 답습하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나한테만 계속 화살을 돌리고 나를 계속 공격하면서 힘들게 하는 생각을 갖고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어찌 보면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인내심이 일단은 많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원인을 세상 탓하지 않고 남 탓하려고 들지 않잖아요. 그런 마음이 순간순간 올라오더라도 나는 그렇게 살라고 하면 못 살겠잖아요. 그게 이미 먼 길을 가버린 사람과 나의 결정적이고 큰 차이입니다. 일말의 양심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많이 괴롭고 힘들겠지만 이 영상을 끄고 나서는 어디에서 희망을 찾아야 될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 사실만큼은 새롭게 알게 된 거라고 생각하고 자부심을 가지세요. 그 마음 하나를 간직하고 있는 상태에서 힘든 시간을 견뎌내잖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그 수준에 맞는 좋은 일들, 선물들이 찾아와요. 그거는 때라는 개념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내하고 기다리십시오. 무조건 참고 억누르는 게 아니라 인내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내의 시간은 나에게 큰 선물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온전히 받아낼 수 있을 만큼의 마음 근력과 <laughs> 끈기를 길러내었던 시간이 되어 있을 거예요, 분명히.